그룹 엑소의 첸이 데뷔 7년 만에 솔로로 데뷔합니다. 첸은 다음 달 1일 첫 번째 미니 앨범 4월 그리고 꽃을 발매한 예정인데요. 2012년 엑소로 데뷔한 첸은 감미로운 음색을 지녀 많은 드라마 OST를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룹 샤이니의 민호가 입대를 앞두고 첫 솔로곡 I'm Home을 발매합니다. 오는 30일 고려대학교 화정체육관에서 앙코르 팬미팅을 열고 I'm Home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라는군요. 최근 해병대에 지원한 민호는 다음 달 입대할 계획이랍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의 새 앨범 국내외 선주문이 268만 장을 돌파했습니다. 지난 13일 예약 판매를 시작한 새 앨범 Map of the Soul Persona는 닷새 동안 268만 5천여 장의 선주문량을 기록했습니다. 미국 최대 온라인 전자상거래 업체 아마존에선 일주일째 CD와 바이닐 부문 베스트셀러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걸그룹 모모랜드가 다섯 번째 미니 앨범 쇼미를 발표했습니다. 쇼미는 지난해 6월 출시한 앨범 Fun to the World 이후 9개월 만에 신보인데요. 이번 앨범 제목에는 지난해 뿜뿜과 뱅 두 곡을 연속 히트시킨 모모랜드의 진가를 다시 한번 보여주겠다는 의미가 담겼다네요.
빠져들었어 지금.
마임 같은 것도 테크닉을 배운 게
이창동 감독이 홍콩에서 열린 제13회 아시안 필름 어워드에서 두 개의 상을 받았습니다.
힘들면 힘들수록 힘든 게 좋았고요.
이창동 감독은 시상식에서 공로상에 이어 영화 버닝으로 감독상 트로피도 품에 안았습니다. 또 배우 박서준은 라이징 스타상을, 가수 겸 배우로 활동 중인 김재중은 넥스트 제너레이션상을 각각 받았습니다.